안녕하세요 꾸님들, 자작꾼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배터리 팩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꾸님들께서 배터리팩을 만드시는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인산철 배터리 이백삼십 암페어 배터리를 이용해서 배터리팩을 만드는 설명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자, 설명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이 회로에 비 원, 비 투, 비 쓰리 이런 부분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어느 위치에서 비 원인지 어느 위치에서 또 비 쓰리인지 이런 부분이 헷갈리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을 다 배제를 하고 오늘은 똑같은 방식으로 그냥 조립할 수 있는 정도의 설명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러면 저하고 똑같은 재료를 사셨다면 제가 하는 영상을 보고 아, 잠깐 멈춰놨다가 그대로 조립하고 또 잠깐 멈춰놨다가 그대로 조립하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똑같이 조립만 하면 이백삼십 암페어 우리가 인산철 파워뱅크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을 만드실 수 있도록 한번 오늘 그 설명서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자, 배터리 같은 경우는 새 배터리고요. 현재 다이조아에서 공동구매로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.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목 옆에 상세 보기를 눌러주면 링크 걸어 둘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고, 저하고 똑같이 만드시려고 생각하신다면 이백삼십 암페어 배터리를 구매를 하고 또 비엠에스라든지 이퀄라이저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가 링크로 걸어 놓을 테니까요. 한번 똑같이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배터리 팩을 셀 작업을 하고 비엠에스를 달고 이퀄라이저까지 달아서 그리고 우리가 출력 선까지 뽑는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 암페어 새 배터리고요. 배터리 팩 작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렬로 두 개씩 팩 작업을 할 겁니다. 근데 팩 작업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이 배터리 사이에 기본적으로 절연이 돼 있지만 우리가 배터리 팩을 작업을 하고 또 사용을 할 때 이게 움직임으로 쓸려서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쇼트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에 종이 절연지를 한 장을 덧대서 최대한 좀 안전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자, 그럼 가장 먼저 배터리 배열을 맞춰야 되잖아요. 자, 이 맨 앞쪽에 플러스가 오게 만들어 줍니다. 그래서 플러스, 마이너스, 플러스, 마이너스, 아래쪽에 플러스, 마이너스, 어, 이쪽이 마이너스네. 그러면 이 부분을 돌려서 이렇게 직렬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. 자, 직렬은 아시죠? 자, 플러스가 하나가 있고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고 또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연결이 되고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연결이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하십시오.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. 자, 이렇게 배열을 잡으셨으면 이제 이 배터리 팩 사이에 종이 절연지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이 절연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접착식으로 판매를 하거든요. 이 사이즈에 맞게 잘라서 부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배터리 사이에 접착제를 붙여줬고요. 이제 나머지 이 사이도 붙여주고 또 이쪽에도 붙여서 배터리를 고정을 하겠습니다. 먼저 옆면은 배터리를 좀 딱 붙여준 다음에 절연을 할게요.
남는 절연지도 팍팍 붙여줍니다. 이렇게. 자, 이제 이 배터리 팩을 셀 작업을 할 건데, 먼저 이 배터리를 이렇게 단단하게 좀 묶어 줄게요. 자, 배터리 팩 같은 경우는 사이사이 종이 절연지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딱 고정을 해줬습니다. 아까 만들어 놓은 셀 그대로 고정을 해줬고요. 여기서 비엠에스와 이퀄라이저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까지 연결한 다음에 출력 단자만 뽑아주면 돼요. 여기까지는 어렵진 않죠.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배열대로 내부에 절연만 해주시고 테이핑 작업만 한 상태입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이 배터리 외벽 쪽, 이 외벽 쪽도 절연지로 전체적으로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배터리 옆면으로도 종이 절연지를 전부 다 붙여줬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절연 작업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비엠에스 이퀄라이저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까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로들을 연결하기 전에 구분하기 쉽게 먼저 이 배터리 네 개를 셀 작업을 해줄게요. 총 사 셀로 만들어 줄 거고요. 자, 가장 먼저 이 플러스에 있는 부분 있죠? 자, 이 플러스 있는 부분은 그대로 놔두시고 아래에 있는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있는 부분을 이렇게 busbar로 연결을 해줍니다. 그리고 또 맨 아래에 있는 마이너스 플러스를 또 busbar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쪽 가운데 또 마이너스 플러스를 이렇게 busbar로 연결을 해주면 셀 작업이 끝나요. 자, 다음은 이렇게 와샤하고 너트를 끼워 줄 건데, 가장 먼저 이 평평한 와샤, 평와샤라 그러거든요. 이 평와샤를 하나 넣어 주고요. 그리고 약간 끊어진 듯한 이런 엇갈린 스프링 와샤, 스프링 와샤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그 위쪽으로 이렇게 너트를 체결을 해줄게요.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일단은 살짝 고정만 해 두고요. 나머지 이렇게 볼트가 있는 부분을 동일하게 다 일단 연결을 해 줄게요. 자, 이렇게 볼트를 조이면 이제 이 배터리의 사 셀 작업은 된 겁니다. 그러면 이 앞쪽으로 회로를 부착을 하면서 선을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너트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살짝만 조여두라고 하신 거예요. 좀 이따 또 풀어야 되니까. 그러면 이제 비엠에스 이퀄라이저 밸런스 케이블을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엠에스 같은 경우는 인산철 이백 암페어의 비엠에스를 사용을 할 거고요. 비엠에스는 이 아래쪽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위쪽으로는 이 액티브 밸런스를 해주는 이퀄라이저를 이쪽으로 또 장착을 해줄게요. 그러면 연결하기 전에 이 두 녀석을 먼저 간단하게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이 배선들을 하나씩 연결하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있는 회로의 선 다섯 개, 이퀄라이저의 선 다섯 개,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의 선 다섯 개를 이제 이 앞쪽 단자에 하나씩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. 그럼 먼저 비엠에스하고 이퀄라이저를 좀 테이핑을 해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배선을 하나씩 하나씩 연결을 해볼게요. 자, 비엠에스는 일단 캡톤 테이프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해줄 겁니다. 제가 예전에 쓰던 스폰지인데 스폰지도 이쪽에 하나 덧대고 이퀄라이저를 그 위로 연결을 해줄게요. 자, 이퀄라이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부착을 할게요. 자, 이렇게 비엠에스하고 이퀄라이저는 배터리 앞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줬습니다. 그러면 이 비엠에스에 있는 다섯 개 선, 이퀄라이저의 다섯 개의 선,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의 다섯 개의 선을 이 앞쪽 단자 다섯 군데에 하나씩, 그러면 한 군데에 세 개의 선이 들어가겠죠. 이쪽에서 하나, 이쪽에서 하나, 밸런스 케이블에서 하나, 이렇게 세 개의 선을 묶어서 이 앞쪽 단자에 하나씩 하나씩 연결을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순서를 잘 보시고, 그리고 이 밸런스 케이블의 색깔도 잘 보시고 따라서 연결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 비엠에스하고 이퀄라이저 밸런스 케이블 선을 이 앞쪽 단자에 연결을 해줄 건데, 가장 먼저 이 단자의 숫자를 하나씩 적어 줄게요. 그래서 이 회로에서 나오는 선을 숫자로 표기를 하고 좀 알아먹기 쉽게 하나씩 하나씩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자, 가장 먼저 이 마이너스 혼자 있는 부분 있죠? 이쪽을 저는 영이라고 적을게요. 영부터 시작합니다. 영, 그 다음에 이 앞쪽 마이너스 옆에 있는 이 단자를 일이라고 적을게요. 그리고 이 위쪽 단자를 이라고 적을게요. 그리고 이쪽 단자 삼, 그리고 이쪽 플러스 혼자 있는 단자를 사라고 적어 놓을 겁니다. 그러면 영, 일, 이, 삼, 사 총 다섯 개죠. 자, 이렇게 영부터 해서 사까지 숫자를 정해 놨어요. 그럼 이 앞쪽에 있는 비엠에스 선, 이퀄라이저 선, 그리고 이 밸런스 케이블의 선 세 개를 하나의 링 단자로 연결을 해서 이쪽으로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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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다섯 군데 연결을 해줄 거예요. 자, 이제 이 배선들을 링 단자로 해서 이 앞쪽에 있는 단자에 연결을 해줄 겁니다. 그러면 맨 앞에 있는 이 영 번 단자부터 연결을 할게요. 마이너스 혼자 있는 영 번 단자를 연결을 할 건데, 밸런스 케이블에서 먼저 영 번을 찾아볼게요. 밸런스 케이블의 영 번은 맨 첫 번째에 있는 검정색 선입니다. 자, 이 검정색 선, 그리고 이퀄라이저의 영 번은 역시나 가장 첫 번째인 이 검정색 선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찾았어요. 자, 다음은 이 밸런스 케이블인데, 밸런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은색 단자가 보이게 손바닥 위에 놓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돌리면 은색 단자가 안 보이죠? 자, 은색 단자가 이렇게 보이게 놨을 때 역시나 첫 번째의 선이 영 번입니다. 그러면 이 세 개의 선, 영 번의 선을 하나의 링 단자로 만들어서 마이너스 단자 혼자 있는 영 번에 체결만 해주시면 돼요. 이때 연결을 하실 때 길이를 좀 재보시고 링 단자로 만들고 연결하는 게 좀 깔끔한 작업이 됩니다. 좀 길이에 맞게 잘라 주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세 개의 선을 이제 하나로 링 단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.
자, 이렇게 세 개의 선을 하나의 단자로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럼 세 개를 연결한 이 단자는 이쪽 마이너스 쪽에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을게요. 자, 일단은 살짝 체결만 해 놓을게요. 그러면 하나의 선은 연결됐어요. 이번에는 이 일 번 단자를 찾아볼게요. 자, 일 번 단자 같은 경우는 방금 검정색이 영 번이었잖아요. 그 앞에 있는 파란색 선, 이 선이 일 번입니다. 그리고 이퀄라이저 같은 경우도 역시나 검정색 선, 다음 선, 이 녹색 선이 일 번입니다. 자, 그럼 밸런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역시나 단자를 위쪽으로 보이게 했을 때 똑같이 두 번째에 있는 선이겠죠. 자, 이렇게 일 번 단자도 하나의 링 단자로 만들어 줬고요. 이 단자 같은 경우는 이쪽 일 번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쪽에 너트를 풀어서, 자, 이렇게 일 번까지 연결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이 번 단자를 똑같이 찾아볼게요. 자, 먼저 이 회로에서는 역시나 세 번째 선이겠죠. 자, 세 번째 선은 주황색 선입니다. 그리고 이퀄라이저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선이 노란 선이네요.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선이겠죠. 자, 세 번째 선도 이렇게 링 단자로 만들어 줬고요. 자, 우리가 세 번째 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번이라고 표시해 놓은 곳에 연결을 할게요. 자, 다음은 이 삼 번이라고 표시해 놓은 선도 똑같이 연결을 하면 되겠죠. 자, 삼 번에 연결될 선 같은 경우는 네 번째겠죠. 영, 일, 이, 삼. 이 하얀색 선입니다. 자, 이퀄라이저도 네 번째에 있는 하얀 선입니다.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 같은 경우도 이 단자 네 번째에 있는 선입니다. 자, 이렇게 네 번째에 있는 선들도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번째의 선들을 연결한 선 같은 경우는 busbar 삼 번에 연결을 해줄게요. 자, 그럼 마지막 남은 이 사 번 단자만 남았죠? 자, 마지막 남은 사 번 단자에 연결될 선은 마지막에 있는 빨간색 선이죠. 다섯 번째에 있는 이 두 개의 빨간색 선, 회로 빨간 선, 이퀄라이저 빨간 선, 이 밸런스 케이블에도 마지막에 있는 빨간 선이죠. 자, 이 빨간 선 세 개를 하나로 묶어서 사 번 단자에 연결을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마지막 단자까지 만들어 줬고요. 마지막 남은 사 번 단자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을 하면 우리가 비엠에스 회로선하고 이퀄라이저 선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까지 다 연결을 했거든요. 그러면 선 정리를 좀 할게요. 타이로 좀 깔끔하게 좀 묶어주고 선 정리를 해준 다음에 이제 비엠에스에 있는 이 두꺼운 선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전선 정리는 좀 해줬고요. 그리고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 단자들은 좀 꽉 조여줬어요. 더 이상 뭐 연결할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플러스 마이너스 영 번과 사 번을 남겨두고 일, 이, 삼 번은 꽉 조여줬습니다. 자, 이렇게 회로를 보시면 B-라고 있습니다. 자, B-에는 이렇게 실리콘 십 에이더블유지가 네 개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네 개의 선을 전부 다 이 영 번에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. B 부분 영 번에 연결을 할 건데, 자, 영 번으로 연결할 때는 역시나 링 단자로 만들어줘야 되겠죠. 자, 링 단자 같은 경우는 좀 두꺼운 녀석을 선택을 했고요. 지금 실리콘 전선 이 네 가닥을 두 가닥씩 두 가닥씩 이렇게 링 단자로 해서 영 번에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. 먼저 길이를 좀 재고 난 다음에 길이를 잘라주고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이렇게 만들었고요. 또 똑같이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B-에 있는 네 개의 선을 두 개씩 연결을 해서 이렇게 링 단자 두 개로 만들어 줬습니다. 그럼 이 두 개의 B 단자를 이쪽 영 번에 같이 연결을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두꺼운 우리가 출력 단자 같은 경우는 배터리 단자에 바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. 이렇게 링 단자를 먼저 놓고 위쪽에 출력 단자를 넣으면 제대로 전류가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가장 아래쪽 배터리에 바로 닿는 부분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B-에 있는 네 개의 선을 이쪽 영 번 단자에 연결을 해주니까 이제 배터리 팩, 우리가 비엠에스 이퀄라이저 밸런스 케이블을 연결한 배터리 팩 연결은 끝났어요. 이제 출력이 잘 나오는지 비엠에스가 잘 연결이 됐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. 자, 그럼 배터리의 전압 같은 경우는 이쪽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압을 재볼게요. 자, 배터리 플러스 배터리 마이너스. 자, 십삼 점 일육 볼트가 나옵니다. 그러면 이쪽은 배터리의 마이너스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이 나머지 또 P 마이너스로 회로 옆으로 있는 이 선이 있거든요. 이 마이너스, P 마이너스하고 B 플러스하고 전압이 동일하게 출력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. 자, 이쪽에 마이너스를 연결을 하고요. 자, B 플러스. 자, 십삼 점 일육 볼트 똑같이 나오죠. 우리가 이렇게 배터리 플러스 배터리 마이너스 전압하고 배터리 플러스 출력 마이너스 P 마이너스하고 이렇게 쟀을 때 전압이 이렇게 동일하게 나와야 됩니다. 자, 이러면 회로 연결은 잘 됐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배터리의 회로 연결은 끝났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쪽에 있는 회로의 P 선 있죠? 자, 이 선을 네 개를 우리가 출력 단자 마이너스로 쓸 거예요. 그리고 이쪽 B 플러스, 플러스 부분 사 번이라고 적힌 이 부분에 또 두꺼운 플러스 선을 연결을 해서 이쪽 플러스하고 이쪽 마이너스하고 이제 케이스에 들어갈 때 메인 출력으로 쓸 겁니다. 근데 아직 케이스를 고르지 않아서 케이스 사이즈나 우리가 길이에 맞춰서 이 선을 잘라서 링 단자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케이스를 작업을 할 때 출력 플러스도 그러고 출력 마이너스도 그러고 따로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 팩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 이제 이 위쪽에 절연 작업을 좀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사 에스 일 피 이백삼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팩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케이스를 고르고 케이스 상판 가공, 그리고 최종적으로 파워뱅크 완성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테니까요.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